개동교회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됩니다. 핸드폰 전원은 꺼주시거나 진동 모드로 전환해 주시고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성도님들께서는 경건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바른 자세와 복장을 갖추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곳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우리 함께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께 새벽 예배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80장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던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우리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께 나와 예배드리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께 나와 예배드리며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축복하여 주시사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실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8장 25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8장 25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모세가 이르되 그리함은 부당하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이 싫어하는 바인즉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로 치지 아니하리이까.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모세가 이르되 내가 왕을 떠나서 여호와께 간구하리니 내일이면 파리떼가 바로와 바로의 신하와 바로의 백성을 떠나려니와 바로는 이 백성을 보내어 여호와께서 제사를 드리는 일에 다시 거짓을 행하지 마소서 하고 모세가 바로를 떠나 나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그 파리떼가 바로와 그의 신하와 그의 백성에게서 떠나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가 이때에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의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는 계속해서 바로와 하나님과 또 모세와 아론과 씨름하고 있는 장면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애굽의 그 재앙을 하나님께서 내리시면서 이 내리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살펴보았죠. 바로의 완악함은요, 그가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꺼내줄 것을 요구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을 듣지 아니한다라는 것입니다. 무려 10가지의 재앙이 그에게 내리기까지 그의 마음이 변동이 있었지만 그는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놓지 않았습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그가 처음에는 보내겠다고 얘기했지만 결국은 다시 못 나가게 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반복되어서 계속해서 재앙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 속에서는 바로가 파리 재앙을 경험한 뒤에 그 이제 아론과 모세를 불러서 이야기를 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애굽의 땅에 파리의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무수한 파리떼가 바로의 군과 그의 신하들을 삼킨 것이죠.
이로 인해서 바로는 당황하게 되고 또 애굽 사람들은 많이 당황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를 공격하시는데 군대를 동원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은 매우 흥미로운 사실입니다. 그 대신 이 세상에서 가장 미약한 곤충들을 이용하여서 바로와 애굽을 치시는 건데요. 이것은 바로의 권세가 하나님의 보시기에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큰 군대도 아닌 파리를 통하여서 한 나라의 왕과 한 나라를 위협할 수 있는 분, 우리 하나님 말고는 누가 있겠습니까? 하찮은 모기와 파리로도 하나님은 애굽을 벌하실 수 있을 만큼 능력이 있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에도 거대한, 거대한 군대가 아닌 작은 왕벌에 의해 정복되도록 하셨습니다. 이로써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얼마나 강하신 분이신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파리로 말미암아 애굽의 온 땅이 황폐해졌습니다. 파리 재앙에는 한 가지 독특한 특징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이스라엘과 애굽을 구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살고 있던 지역에는 파리떼가 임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어제 우리가 나눈 새벽의 본문 속에서 나타나 있지만 파리 재앙을 내리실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을 이렇게 구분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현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리신 이적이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기 위한 재앙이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이제 그 능력을 경험한 바로는 빨리 하나님께 간구하여 이 재앙으로부터 자신들을 구해줄 것을 요청합니다. 본문 25절 보면요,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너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라고 얘기를 하죠. 바로는 애굽 사람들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줄 것처럼 얘기하지만 보내주는 것이 아니라 이 애굽 땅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만은 오케이 하게 해줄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바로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은 허용하되 애굽인 이 땅에서 제사 드릴 것을 제한한 것이죠. 1차적으로 자리적 이동, 지리적인 이동을 금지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바로의 이 제안을 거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지금 애굽 땅에서 제사 드리는 것을 원하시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애굽의 그 통치 안에서 벗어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니 모세는 지금 이 애굽 바로의 왕의 그 제안을 거부하면서 모세는 지혜롭게 대답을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 이것은 애굽 사람들 보기에 매우 불쾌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 애굽 땅에서 제사를 드리게 된다면 이 애굽 사람들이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아니할 것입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모세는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애굽 사람들과 완전한 단절을 거친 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자 바로는 마지못해서 허락을 하면서 또 한 가지 조건을 제시합니다. 다만 너희는 너무 멀리 가지는 말아라. 멀리 가지 말아라는 이 바로의 이야기 속에 바로의 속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바로의 속내는 무엇입니까? 아직 너네를 보내주기엔 너무 아까워. 바로는 아직 이들을 보내줄 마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의 내면에서도 이 마음이 계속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치기에는 좀 아까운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잡고 있기엔 또 하나님의 그 재앙들이 너무나 무서운 것입니다. 당연한 것이죠. 한 가지 재앙도 아니고 10가지의 재앙이 그들의 눈앞에서 펼쳐질 때마다 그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이스라엘 백성 이 무일품 자원을 놓치기엔 너무나도 아까웠던 것입니다. 바로의 제안은 본질적인 동기와 의도를 전혀 모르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바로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는 필연적으로 바로와의 관계와 단절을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바로는 이 점을 알지 못하고 부질없이 협상을 계속하고 있는 것이죠. 광야에서의 제사는 광야로의 이동을 전제하는 것입니다. 광야는 예레미야에서 볼 수 있는 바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이 처녀와 같이 순결했던 시절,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따랐던 시절을 상징하며 이러한 시절로 되돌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즉 광야로의 이동은 애굽과의 단절이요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으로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불러 무엇보다도 자신을 위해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하면서 오늘 본문이 끝나는데요. 그러자 모세는 제가 당신을 위하여 떠나서 여호와께 기도할 것입니다. 그리하면 파리가 바로와 바로의 신하들과 그의 백성에게서 떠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실제로 기도하며 파리의 재앙은 끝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그 백성들을 위하는 마음을 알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위해 파리떼를 보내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에게 원하시는 바가 한 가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의 통치에서 벗어나는 것. 즉 우리가 세상의 통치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이 벗어남은 완전한 벗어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바로 왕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는 허용하지만 그 애굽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게끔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은 이 바로 왕으로부터, 애굽으로부터 완전히 떠나는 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것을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바로 왕의 통치, 즉 이 세상의 통치에서부터 완전히 벗어나, 이 애굽이라는 세상 속에서 완전히 벗어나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는 광야로 나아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오늘 이 본문을 접하는 저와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들려지는, 오늘 우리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 애굽에서 탈출합시다. 세상의 그 통치 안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로 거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그곳 광야로가 그 가운데서 열심히 훈련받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가나안 땅인 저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재앙을 내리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히 애굽의 통치로부터 벗어날 것을 원하셨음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 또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로 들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